경제위기 태양새, 긴 터널 지나 새 출발. 이글거리는 태양과 풍성한 바람. 이런 천혜의 조건에 혁신적 기술까지 갖췄던 스페인의 재생에너지 산업을 내리막길로 떠민 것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였습니다. 미국 투자은행 리먼 브러더스의 파산과 함께 전 세계로 번진 금융위기는 대서양 건너 스페인에서도 부동산 거품을 터뜨리며 금융과 실물 경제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정부의 긴축 정책은 태양열, 풍력 등 재생에너지에 대한 지원을 대대적으로 축소시켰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재생에너지 산업 강타. 이천팔 년 당시 스페인을 이끌고 있던 사회당의 호세 루이스 로드리게스 사파테로 총리는 이천사 년 집권 이후 재생에너지 산업의 전성기를 만든 인물입니다. 그는 원자력 발전의 단계적 폐지를 공약하고 정권을 잡았으며 대안으로 재생에너지를 집중 육성하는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지속 가능 발전을 주창해온 미국 사상가 제러미 리프킨을 경제 자문으로 두기도 했던 그는 스페인을 유럽 재생에너지의 선두주자로 만들겠다는 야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사파테로 정부는 평균 전력 가격에 가중치를 더하는 방식으로 풍력과 태양광열을 지원했는데 태양에너지의 경우 가중치가 이백사십에서 오백칠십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당연히 관련 설비가 급증했습니다. 스페인의 태양에너지 설비 용량은 이천삼 년 이십칠 메가와트에서 이천팔 년 약 삼천 메가와트로 늘었는데 이는 정부가 당초 목표로 했던 이천십 년까지 사백 메가와트 건설의 여덟 배 가까이 되는 겁니다. 정부가 보조금으로 지급해야 할 돈도 그만큼 급격히 늘었습니다. 금융위기로 기업이 문을 닫고 실업자가 쏟아지는 와중에서 재생에너지 보조금으로 많은 세금을 쓰기는 어려웠습니다. 사파테로 정부는 이천팔 년 구월 이십육일 왕실 훈령 이오칠팔을 통해 태양광열 보조금의 한도를 정하고 지원기간을 대폭 줄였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다시 기준 가격을 낮추고 지원받을 수 있는 발전 시간을 제한했습니다. 또 신재생 에너지를 포함한 모든 발전원에 전력망 접속요금 명목으로 메가와트시당 영 점 오 유로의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중도 우파로 정권 교체, 태양열 풍력 더 찬밥 신세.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추락하고 국민의 원성이 커지자 사회당은 이천십일 년 총선에서 중도 우파 국민당에게 정권을 빼앗깁니다. 국민당의 마리아노 라호이 총리는 이른바 피그스, 즉 포르투갈, 아일랜드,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다섯 개 나라를 강타한 유럽 재정위기의 혼란 속에서 재생에너지 산업에 더욱 가혹한 정책을 단행합니다. 신규 재생에너지 사업에 대해서는 보조금 지원을 하지 않기로 이천십이 년 일월 발표한 겁니다.
그해 유월 유럽연합에 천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백삼십조 원의 구제금융을 신청한 후에는 재정 확보를 위해 신재생 에너지를 포함한 모든 발전원에 오에서 칠 퍼센트의 전력세를 부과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에는 재생에너지의 판매 가격을 보장해주던 발전 차액 지원제를 폐지해 태양열 풍력 산업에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악시오나, 가메사, 아벤고아 등 세계 정상에서 경쟁하던 스페인의 재생에너지 기업들은 자국 내 경영 환경이 나빠지면서 경쟁력을 잃고 뒷걸음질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십삼만 육천백육십삼 명이던 신재생에너지 종사자는 이천십사 년 칠만 칠백오십 명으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특히 태양에너지와 풍력 분야의 타격이 컸습니다. 라호이 정부는 이천십오 년 한 발 더 나아가 태양세를 도입했습니다. 태양에너지 자가발전의 전력망 사용비용 분담을 이유로 세금을 매긴 겁니다. 이 세금은 기존 자가발전 설비에도 소급 적용됐습니다. 육 개월 이내에 기존 설비에 대한 등록을 하지 않거나 세금을 내지 않으면 최대 육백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팔십억 원의 벌금을 내도록 했습니다. 태양에너지를 지원하지 않는 것에서 한 발 나아가 페널티를 물린 셈입니다. 태양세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리버사이드 카운티에서 이천십일 년 도입돼 법적 분쟁을 일으킨 제도로 다른 나라에서는 사례를 찾기 어렵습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스페인 마드리드 류재원 무역관장에 따르면 태양광 발전 사업자들이 반발하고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재생에너지원에 세금을 부과하지 말라고 권고했지만 라호이 정부는 도입을 강행했습니다. 사회당 재집권, 재생에너지 부활 공약과 태양세 폐지. 경제위기, 보조금 삭감, 태양세 부과로 이어진 긴 터널을 달려온 스페인의 재생에너지 기업들에게 이천십팔 년 유월 국민당 라호이의 실각과 사회당 페드로 산체스의 집권은 광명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스페인 국민당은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전현직 핵심 당원 스물아홉 명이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자 불신임 절차에 몰렸습니다. 이어진 총선에서 사회당은 제삼 당인 포데모스와 연정으로 집권했습니다. 페드로 산체스 총리의 사회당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발전량의 삼십 퍼센트를 재생에너지원으로 한다는 목표를 삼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고 재생에너지 보조금 제도를 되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논란이 됐던 태양세를 이천십팔 년 시월 폐지했습니다. 그러나 연정으로 집권한 사회당이 의회에서는 여전히 소수 정당이기 때문에 국민당 등의 반대를 뚫고 재생에너지 부흥을 이룰 수 있을지 아직은 단언하기 어려운 분위기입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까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에너지 정책을 총괄했던 우태희 전 산자부 제이 차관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일 단비뉴스 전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도주자였던 스페인 재생에너지 산업이 추락한 것은 지난 십 년간 연립정부가 난립하면서 일관성 없는 정책을 펼친 탓입니다. 에너지 정책은 긴 안목을 가지고 꾸준히 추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한국전력거래소 전력거래처 신시장개발팀 이재혁 차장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일 단비뉴스 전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페인 재생에너지 산업은 정부 지원 축소 및 폐지로 침체를 맞은 뒤 이를 해소하기 위한 계획들을 수립하는 상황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정책을 장기적으로 수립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